헤헤, 역시 과학관은 킥보드지. 재밌게 놀아야지. 어이! 잠깐! 킥보드는 위험해요. 좋았어. 킥보드는 킥보드 보관소에. 와, 신난다. 우와! 잠깐! 천천히 걸어주세요. 좋았어. 아하, 신난다. 우! 역시 에스컬레이터는 이렇게 타야 제맛이지. 야, 야, 올라가자. 점프. 호! 에스컬레이터는 안전하게 이용해요. 에스컬레이터는 안전하게 조심히 타서 손잡이를 꽉 잡고. 아우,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나 힘들어서 못 보겠다. 아, 그냥 너희들끼리 봐. 아우. 잠깐! 아이와 함께 관람해 주세요. 자, 이쪽으로 우리 재밌게 보자. 아이고, 오늘 과학관의 줄이 기네. 그다음에 잠깐! 순서를 지켜주세요. 줄꽃이 어디지? 아, 저쪽이구나. 좋았어. 시원하게 음료 마시면서 관람해야지. 휴후. 스톱! 잠깐! 음식물은 전시관 밖에서. 음료는 음료 보관 장소에다가. 좋았어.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엄청 멋있네 이거. 이야, 넘어가도 되나? 에이, 모르겠다. 잠깐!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사진으로 많이 남겨주세요. 와, 멋있다. 하, 나 사진 찍고 싶은데. 아, 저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좋았어!
이리 오너라! 어이, 직원 양반. 오늘 싸돌이 팬미팅 현장이 어디요? 어디냔 말이야. <laughs> 그 마스크를 내리시오. 아니, 왜 대답이 없어? 잠깐! 친절하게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혹시 문명관이 맞나요? 아이, 감사합니다. 좋았어!